5월 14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212장 함께 하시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깨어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32장 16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인데요. 16절부터 23절까지 그리고 33절부터 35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6절부터 23절 그리고 33절부터 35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내가 매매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측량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33절입니다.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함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오늘은 순종한 후 드리는 탄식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는 남유다 멸망 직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사촌 하나멜에게 땅을 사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대세를 따르지 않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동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레미야가 어떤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까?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순종하여 행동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서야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먼저 순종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일반적으로 저희는 먼저 기도하고 순종을 하나요? 아니면 순종을 하고 기도를 하나요? 일반적으로 순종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기도를 하면서 또 그 기도하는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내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그렇게 이제 컨펌을 받고 그제서야 조금은 늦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요, 먼저 순종하고 그 다음에서야 오늘 16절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예레미야가 먼저 선순종 후 기도를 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도 예레미야는요, 하나님께서 이 순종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알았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먼저 순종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순종을 좋아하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이 말씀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의 백성들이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시는지 알았기 때문에 먼저 순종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처럼 프라미스 교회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을요, 즉시 온전히 기쁘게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예레미야는 이렇게 먼저 순종한 다음에 비로소 기도하는데요. 그 기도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17절 말씀입니다. 17절 말씀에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17절 이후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기도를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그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의 첫 시작이 어떻게 시작돼요? 슬프도소이다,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슬픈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탄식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이 슬프도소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지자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하나도 가감없이 하나님의 백성들, 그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았는데 그의 삶은 어땠습니까? 고난의 연속이었죠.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합니다. 미움을 받습니다. 아무도 자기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는 것 같지 않는 평생을 그런 거절감 속에서 살아갑니다. 또 어제 본문에서부터 시작된 것 알 수 있죠. 시위대 뜰에 갇혀서 자유롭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예레미야는 그랬기 때문에 그의 그 슬픈 감정, 슬픈 마음을 어떻게 했죠? 하나님 앞에 토로했습니다. 시편 142편 2절과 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토로한다는 것을 사전에 찾아보니까요, 마음에 있는 것을 전부 다 드러내어 말하는 것이래요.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런 슬픈 마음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그런 마음들도 다 드러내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시편 기자가 이렇게 자기의 그 모든 원통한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이유라고 그래요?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그 마음이 상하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아시는 선한 목자가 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슬픈 마음을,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다 쏟아놓으며 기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 기자처럼요, 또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우리 프라미스의 모든 우리 식구들, 영적 가족들이요, 이렇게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할 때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명확한 인도하심을 받고 세상의 길이 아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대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길을 잘 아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는 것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끊임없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었지만 계속해서 불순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남유다 백성들의 태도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33절 초반부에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대요? 등을 하나님께로부터 돌리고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아니했다라고 합니다. 딱 태도만 봐도, 그들의 모습만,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이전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 잘 듣고 있는지 않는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얼굴이라고 하는 말이 순수한 한국어인데 얼이라고 하는 말과 꼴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진 말이라고 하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얼, 한민족의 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정신, 우리의 가치, 생각이죠. 꼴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쉐입, 형태. 즉 얼과 꼴이 합쳐서 얼굴이 됐는데요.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이 드러나는 곳이 얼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이 표정만 봐도, 얼굴만 보아도 말씀이 잘 이렇게 전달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잖아요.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얼굴만 봐도, 자녀들하고 대화를 할 때 이 말을 잘 듣고 있는지, 아니면 얼굴에 쓰여 있잖아요. 아빠 이제 그만, 뭐 이런 것처럼 우리의 얼굴, 우리의 모습만 봐도 이 말씀을 잘 듣는지 안 듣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저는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태도에서부터 어떠한 모습이 있으면 좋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늘 우리의 몸이 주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이요, 하나님을 언제나 향하고 우리의 시선이 주님 한 분만을 향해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시편 123편 1절 말씀에 보니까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니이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몸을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는 것처럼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고정하기 시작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마지막으로 시편 67편 1절 말씀 함께 읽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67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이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십시오. 그럴 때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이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빛은요, 우리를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빛이며 우리의 상한 감정을 잘 우리가 토로하여 나가는 그 상한 감정을 들으시고 회복시키시는 회복의 빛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 때 예레미야처럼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시편 기자처럼 우리의 마음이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토로하는 모든 기도를 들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얼굴을 향해 당신의 치유의 빛을 비춰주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적용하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선포되어지고 함께 나눈 이 말씀과 같이 우리 프라미스 교회 모든 성도들 먼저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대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언제나 온전히 즉시 기쁘게 순종하는 우리 프라미스 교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프라미스 교회 우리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돌리고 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가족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의 삶을 밝혀주시는 빛, 우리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는 그 빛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오전에 있을 수요 기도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 새벽 기도회에 나눴던 것처럼 아무리 못해도 우리 새벽 기도회, 우리 주일 출석 인원의 10분의 1, 적어도 60명 이상이 정기적으로 모여서 기도하는 새벽 기도회가 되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수요 기도회는 적어도 120명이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기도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이기를 힘쓰는 수요 기도회 되게 해주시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상한 마음들 토로하며 기도할 때, 또 우리가 몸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기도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프라미스 교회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는 그런 영적 원동력을 얻는 놀라운 기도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적용하면서 우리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먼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을 기뻐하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즉시 순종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순종의 모습은 어떤지 돌아봅니다. 즉시 온전히 기쁘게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실 때 즉시 온전히 기쁘게 순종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거룩한 영향력들을 이들을 통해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프라미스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프라미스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항상 우리의 몸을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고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 한 분께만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의 삶을 밝혀주시는 빛, 우리의 아픔을 치유하는 빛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있을 우리 수요 기도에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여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환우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 놀라운 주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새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십시오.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 수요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원동력이 되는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의 모든 기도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